안녕하세요. 무인카페 김사장입니다. 무인카페 창업하려고 무인카페 머신을 찾아보신 분들은 생각보다 비싼 가격에 많이 당황하셨을 겁니다. 그래서 중고를 찾아보게 되고 실제로 중고 머신으로 창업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. 관리가 잘 되어온 중고 머신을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할 수 있다면 좋겠지만 무인카페 머신 특성상 중고 시장이 활성화되어 있지 않아 중고를 구하는 데 어려움이 많습니다. 중고를 믿고 살만한 곳 없을까? 중고면 관리가 잘 안 된 거 아닐까? 중고로 구매해도 에이에스가 잘 될까? 아마도 중고를 찾고 계신 분들은 이런 생각을 한 번쯤 해보셨을 것 같습니다. 중고 구매가 불안하신 분들을 위해 검증된 중고 머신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공급해드리려고 합니다. 모델명은 메일빈 엠 삼백이고 현재는 단종되었지만 이십삼 년도에 천칠백만 원이라는 합리적인 가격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던 모델입니다. 원두 일, 파우더 사 구성으로 약 이십여 개 메뉴를 세팅하실 수 있고 원격, 마일리지, 상품권, 키오스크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무인 운영과 고객 관리를 수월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. 손님의 불편사항이 접수되었을 때 매장에 직접 가지 않고도 원격으로 컵, 얼음, 음료 추출이 가능해서 불편사항을 즉각 해결해드릴 수 있고 마일리지나 상품권 기능을 통해 고객의 재방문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. 또한 키오스크 기능을 통해 커피머신에서 디저트나 기타 제품을 판매하여 부가적인 매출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. 중고는 관공서에 설치되었던 제품들이며 공장에서 내부 전체 분해 세척 및 소모품 교체 후 출고됩니다. 중고를 구매할 때 구매하자마자 고장날까봐 걱정이 많이 되실 텐데 구매 후 삼십 일간 무상 에이에스도 보증해드립니다. 무상 에이에스 기간 만료 후에는 메일빈 본사를 통해 유상으로 에이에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제일 중요한 가격은 설치비와 하부장을 포함해서 칠백만 원이고 레시피 세팅은 다 되어 있습니다. 메일빈 본사 원두 사용 시 매월 서버 이용료나 기타 관리비는 일체 없고 매월 서버 이용료 삼만 삼천 원 납부 시 다른 원두로도 자유롭게 운영이 가능합니다. 다음은 음료 추출 영상입니다. 영상에서는 아이스 음료가 종이컵에 담겨 있는데 플라스틱 컵 사용이 가능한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. 이미 전국 각지의 관공서, 아파트 커뮤니티, 군부대, 사무실, 학원 등 육백여 곳에 설치되어 안정성과 내구성이 입증되었습니다. 재고는 소량이지만 많은 분들이 창업 비용을 절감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메일빈 엠 삼백 중고뿐만 아니라 가장 최근에 출시된 메일빈 엠 오백도 오백만 원 상당의 혜택을 드리고 있으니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